안녕하세요. 모델카티비입니다. 어제 이어서 오늘도 제 목소리로 리뷰를 하게 되었습니다. 어제 영상을 올리고 이제 댓글을 하나씩 봤는데 정말 다행히도 안 좋은 댓글이 없더라고요. 다 응원해 주시고 듣기 좋다고들 해주셔가지고 큰 용기를 얻고 다시 이렇게 두 번째 <laughs> 목소리로 영상을 촬영하게 됐습니다. 아직까지 부족한 점이 많아요. 목소리 톤이나 높낮이 이런 여러 가지 것들이 여러분들이 딱 듣기 좋게끔 해야 되는데 그런 것들을 많이 연구를 해가지고 더 나아지는 그런 리뷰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스타나입니다. 오늘 가져온 모델은 이스타나이고요. 그랜저 TG 마니아님께서 댓글로 요청을 해주셨습니다. 이 제조사는 미카라는 곳인데요. 미카를 지난번에도 많이 소개를 해드렸었는데 이번 이스타나 버전은 굉장히 개인적으로는 잘 만들었다고 생각을 해요. 요 자세한 내용은 같이 한번 보시면서, 자, 이쪽에 맨 앞에 전면부입니다. 자, 앞에 요거는 이제 소방 버전입니다. 119 소방 버전 이스타나인데 프린팅이 되게 디테일하게 잘 돼 있어요. 긴급구조 119 소방 이렇게 해가지고 잘 지워지는 것도 아니고요. 굉장히 잘 돼 있습니다. 앞에 그릴하고 요 마크가 조금, 많이 크죠. 많이 좀 거대하긴 한데 그냥 멀리서 보면은 그래도 쌍용차 이스타나 이렇게 느껴질 정도로 잘 표현을 한 것 같습니다. 헤드램프는 이런 식으로 돼 있고요. 개인적으로 헤드램프는 전 이런 건 별로 안 좋아해요. 차라리 그냥 플라스틱으로 투명하게 그게 안에 접합핀이 좀 보이더라도 그런 재질로 쓰면은 좀 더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요거는 나름 멀리서 보면 멋있긴 한데 좀 더 디테일을 강조하고자 하면은 이런 것보다는 플라스틱이 좀 더 낫지 않을까 싶습니다. 전면부는 이렇게 평범하게 생겼고요. 측면에 보시면은 똑같이 요 프린팅이 아주 잘 되어 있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이쪽에 소방이라고 되어 있고요. 뒤에는 똑같이 긴급구조 119 소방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문은 열리지 않고요. 네, 대신에 중간문이 이렇게 열립니다. 네. 이쪽에 위에 레일이 보이시죠? 레일을 따라서 이렇게 닫힙니다. 안에는 의자랑 이런 것들이 있고요. 요 박스는 그겁니다. 이제 그 건전지가 들어 있고, 그 다음에 스피커가 이제 스피커 기능이 있는데, 원래는 요거를 이렇게 누르게 되면 이쪽에 반짝반짝 빛이 나고, 그리고 여기서 소리가 납니다. 사이렌 소리가 나는 건데, 지금 이제 배터리가 방전이 된 관계로 이제 소리는 안 나고요. 그래서 요런 부분까지 되게 세심하게 지금 신경을 쓴 부분입니다. 후면을 보시면은 네, 실차를 이스타나 보신 분들 계시겠지만 굉장히 비슷해요. 요런 라인 있잖아요. 요런 라인도 똑같고 요런 중간에 라인도 비슷합니다. 요 앞쪽에, 그러니까 요 앞쪽 요 헤드램프도 이 후미등과 같이 요런 걸 저는 좋아해요, 개인적으로. 이 잠자리 눈 같은 <laughs> 이런 접합핀 빼고요. 아무튼 예, 후면은 이렇게 돼 있고 이렇게 트렁크도 열립니다. 고정도 잘 되죠. 그래서 이렇게 또 닫아주면 되고, 반대쪽 측면도 똑같습니다. 동일합니다. 주유구멍도 이렇게 표현이 돼 있고요. 뭐 특별한 건 없습니다. 아, 이쪽에 이렇게 이쪽 요 프린팅이 요거랑 요거랑 같죠? 요거랑 요거랑 같고, 여기 천장에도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이제 그 후기 저기 다른 이제 그 리뷰 때 요거를 이제 풀어가지고 요 나사를 풀어서 여기에다가 새 건전지를 넣고 요거를 다시 되나 안 되나 시험하는 그런 영상도 나중에 한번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될 거예요. 뭐 이걸로 제가, 이거는 제가 가지고 놓은 게 아니기 때문에 그대로 그냥 이렇게 놓고 전시를 해놨습니다. 그 제 영상 첫 번째 영상 보시면은 이제 그 진열장 있잖아요. 그 진열장 속에 그냥 그렇게 모셔놓은 그런 제품입니다.
이렇게 돼 있고, 하부 봐야죠. 하부에는 뭐 별거 없네요. 여기 이스타나라고 돼 있고 1:35 Made in China 미카 주식회사 그렇게 돼 있습니다. 괜찮은 것 같아요, 나름. 자, 요것도 한번 테스트를 해봅니다. 달리기 테스트. 자, 근데 여기 신기한 게 여기 끝까지 딱 당기면 딱딱딱 소리가 나는 태엽이 있고 계속 당겨도 소리가 안 나는 태엽이 있더라고요. 참 신기한 것 같아요. 예. 자, 끝까지 잘 가죠. 예. 괜찮은 것 같습니다. 박스 보시죠. 자, 박스는 경찰, 소방, 병원, 뭐 사이렌, 미니버스라고 돼 있네요. 뭐 이스타나라는 글자는 없습니다. 예, 그냥 미니버스라고 돼 있네요. 초강력 기어박스. 버튼을 누르면 사이렌 소리가 나요. 그래서 원래 이게 요 지금 위치가 딱 요거죠. 그래서 요거를 이제 딱 누르면은 이제 소리가 이제 나는 거죠. 미카라고 돼 있고 뭐 특별한 건 없습니다. 여기 앞에랑 똑같고요. 자, 작동법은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판매원 미카고, 본사가 부산에 있었네요. 뭐 지금은 아마 없어졌겠지만 이 당시에는 예, 이 정도 돼 있고, 예, 보면은 수입 연월이 2002년이죠. 여기 2002년 10월로 돼 있네요. 2002년 월드컵 때, 예, 그때인 <laughs> 것 같습니다. Made in China라고 돼 있고, 여기는 뭐 검사 필증 이렇게 돼 있습니다. 뭐 특별한 건 없네요, 박스에는. 자, 다시 이렇게 돌아와서 영상을 이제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마무리 이제 하는데, 저한테 이제 그런 문의가 자주 와요. 이 미니카 어디서 얻었냐, 뭐 팔 수는 없냐, 교환 안 되냐, 뭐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데, 일단은 구한 거는 다 옛날부터 구해서, 그러니까 문방구나 완구점 등에서 산 것들입니다. 최근에 구매한 것들이 아니에요. 다 옛날에 구매해서 지금까지 보관을 해왔던 겁니다. 그래서 이제 먼지도 많이 묻었고 때도 많이 묻고 한 건데, 리뷰하기 전에는 다 닦아요. 깨끗이 닦아갖고 이렇게 하는데, 아무튼 그 세월의 흔적들이 많이 있습니다. 제가 이전에 보여드렸던 많은 이제 차들 중에 요런 타이어가 경화가 돼서 딱딱하게 된 부분도 있고, 이런 부분이 많은 그런 차들이 있는데, 이런 건 이제 거의 최근이니까, 그나마 최근이니까 이제 좀 상태가 양호한 건데, 옛날 올드카들은 상태가 많이 안 좋습니다. 그때 것들은 이제 제가 진짜 가지고 놀던 그런 장난감으로 시작된 것들이고, 지금 요런 것들은 다 이렇게 전시용으로 그렇게 시작이 된 것들이기 때문에 그런 관리 상태나 이런 것들은 좀 차이가 있지만, 아무튼 모든 지금 차 제가 리뷰해드리는 것들은 최소 한 5년 전, 최소 5년 전부터 계속 이제 구매를 해왔던 거고, 모르겠습니다. 지금 중고나라나 이런 데 팔 수도 있겠지만, 그래서 요즘 그냥 문구점에 가시면은 이런 거를 구할 수는 없으실 거예요. 요즘 나오는 차들 빼놓고는. 그래서 이제 그와 더불어서 이제 이런 거를 판매를 할 수 없냐, 교환할 수 없냐 이런 문의가 많아요. 결론적으로는 아직까지는 판매나 교환은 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러나 이게 제가 언제까지 이거를 다 가지고 있을 수는 없기 때문에 언젠가는 팔겠죠. 교환은 안 할 것 같고 팔 것 같은데, 글쎄 그 파는 거를, 파는 가격을 또 어떻게 또 정하고 또 어떻게 또 이거를 또 시세를 또 매겨야 될지 그런 게 참 고민이에요. 막말로 제가 이렇게 좀 그래도 몇십 년 동안 이렇게 얌전히 모아둔 것들을 좀 싼 값에 넘기기에도 좀 그래요. 왜냐면 다 소중히 여겼던 그런 미니카들인데, 그렇다고 이거를 또 막 고가에 또 넘기기에도 조금 죄송스러운 부분이고, 그러니까 그 절충안을 참 이게 찾기가 어려운데, 그래서 이거를 만약에 이제 다른 분들한테 이제 팔 경우에는 진짜 이거를 잘 아끼고 사랑해주고 관리해줄 수 있는 그런 분을 찾는 게 1순위가 될 것 같아요. 돈은 그 이유가 될 것 같고, 그래서 뭐 여러 가지 고민하고 있습니다. 지금 언젠가는 팔 거기 때문에, 예. 가지고 있을 수가 없어요, 이거는 제가. 예. 그래서 어쨌든 뭐 유튜브를 통해서 아마 그때는 유튜브를 통해서 아마 그 공지 형식으로 팔 것 같긴 한데, 계속 이제 지켜봐 주시면은, 네, 여러분들이 평소 원했던 그런 미니카를 구입하실 수도 있으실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다음 그 39번째 영상에서는 요 베르나, 요 보이시죠? 39번째 베르나 김성준님이 신청해 주셨습니다. 요거를 다음 영상에서 보여드릴 것을 약속드리면서, 이 영상은 38번째 이스타나 그랜저 티지 마니아님께서 신청해 주셨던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